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열기가 뜨거운데요. 특히 암호화폐 거래 앱 포모가 천칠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백삼십억 원에 달하는 대규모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과연 포모는 어떤 앱이길래 이렇게 많은 투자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이번 투자는 벤치마크 캐피탈을 비롯해 여러 유명 투자기관들이 참여했습니다. 포모는 단순한 거래 기능을 넘어 사용자가 놓치는 정보 없이 암호화폐 시장의 트렌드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즉각적인 행동을 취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둔 앱입니다. 포모 앱의 핵심은 시장 포착 기능입니다. 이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발생하는 주요 뉴스와 소셜미디어 트렌드를 분석해 사용자에게 실시간으로 알림을 제공하는 기능인데요. 덕분에 투자자들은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발 빠르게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천칠백만 달러라는 투자금은 포모가 앱 기능을 더욱 고도화하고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며 글로벌 시장으로 사업을 확장하는 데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인공지능을 활용한 분석 기능 강화가 기대됩니다. 이번 포모 앱의 대규모 투자 유치는 암호화폐 시장이 단순히 투기적 자산을 넘어 기술 혁신과 사용자 편의성을 갖춘 서비스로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포모가 어떤 새로운 기능을 선보일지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의 기사를 확인하세요.